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 1507-1번지 1원에 들어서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모델하우스입니다. 교통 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다음은 해당 사업지가 위치하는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으로 이동합니다. 강원도 원주시는 경기도 여주시와 양평군의 인접시 군에 속하는 지역으로 KTX 고속열차 이용 시에는 청량리역에서 원주역까지 약 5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제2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서울에서 약 1시간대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해당 현장의 항공 영상입니다. 84형부터 202형, 펜트하우스형까지 중 대형으로 공급되어지며 10가지 평형에 총 18가지 타입으로 분양 중입니다. 롯데캐슬 시그니처 원주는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 1507-1번지 1원에 공급됩니다. 최근 들어 약 1년여 이상 고금리의 현상이 이어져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융이자의 부담으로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현실이네요. 거기에 며칠 전에 일어난 중동의 이스라엘 전쟁으로 세계 금융시장의 움직임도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것 같아요. 아마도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의 입주 시기인 2025년 12월경에는 예전의 저금리인 약 3% 전 후의 저금리의 시대로 변환되리라 생각되네요. 예전에는 주거지를 선택할 때는 교통이 편리한 곳이나 역세권을 선택하였다면 최근에는 생활 편의시설이 풍부하고 자연환경을 배후에 둔 주거지를 선택하는 경향이 두드러지는 것 같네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의 분양 장점이에요. 첫 번째는 계약금 5%로 계약이 가능하며 84형을 기준으로 2천만 원 초반의 금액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어요. 두 번째는 중도금 60%는 전액 무이자로 진행하며 중도금 유이자로 분양하는 아파트와 비교하면 약 2,500만 원의 절감 효과가 있는 조건이에요.
세 번째는 현재는 회사 보유분 선착순동 호수 지정으로 로얄동 호수의 선택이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네 번째는 원주시는 비규제 지역으로 분양권의 전매가 무제한 가능한 지역이에요. 현재는 회사 보유분 선착순동 호수 지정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로얄동 호는 계속적으로 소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서두르셔야 해요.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로얄동 호수가 모두 소진되면 다른 사람이 분양받아 전매하는 분양권을 매수하여 입주하는 방법 외에는 없거든요. 추가적으로 프리미엄을 주고 매수해야만 입주가 가능하니까요. 현재 원주권에서 분양하는 1군 브랜드 아파트는 원주 혁신도시 앞에 롯데캐슬 시그니처, 관설동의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단구동의 원주 자이 센트로가 분양 중에 있어요. 세계의 1군 브랜드 아파트 중에서 교통 인프라, 생활 인프라, 교육 인프라 등을 비교했을 때 그중 가장 뛰어난 위치라고 생각되네요. 아파트 브랜드의 프리미엄은 대단한 것 같아요. 수년 전 2019년, 2020년으로 돌아볼게요. 원주 기업도시에는 수많은 브랜드의 아파트가 건설된 점은 원주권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시는 내용이라 생각되네요. 롯데캐슬, 이지 더원, 반도유보라, 호반베르디움, 라온 프라이빗 아파트가 건설되었어요. 현재 원주기업도시 대장 아파트는 당연히 롯데캐슬 골드파크 아파트입니다. 84형을 기준으로 아파트 실거래가 가격을 보아도 타 아파트보다 8천만 원에서 1억 원 상승하여 거래 중이에요. 아파트 선택 시 브랜드 프리미엄은 가장 중요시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강원도 원주시 반곡동 1507-1번지 1원에 들어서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모습이에요. 지하 2층에서 지상 15층, 총 16개 동으로 922세대 대단지로 건설되는 아파트예요. 84형에서 202형에 펜트하우스형까지 중 대형 아파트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강원도 원주시는 수도권인 서울과 그리 멀지 않은 지역이에요.
경기도 여주시와 양평군의 인접시, 군에 속한 지역이고요. 고속도로 이용 시에는 제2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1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한 지역이에요. 2027년에는 여주역에서 서원주역의 전철이 개통될 예정이고요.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현재 강남역에서 판교역, 판교역에서 여주역 구간의 경강선 전철은 이미 개통되어 운행 중인 점은 아실 거예요. 2027년 경강선 전철이 개통되면 전철로 원주에서 강남까지 약 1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해져요. 필자도 가끔 여주역에서 경강선 전철을 이용하는데 상당히 편리하더라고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위치는 원주 혁신도시와 원주 시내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원주 혁신도시는 약 110만 평의 토지에 조성되었으며 현재 아파트 약 1만 세대 이상이 생활하는 지역이며 13개 공공기관이 이전하여 생활하고 있으며 기존의 원주 혁신도시에 조성되어 있는 생활 인프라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지역이에요. 또한 당사업지 맞은편으로는 구 36사단 예비군 훈련장 자리 약 23만 평에는 원주 반곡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요. 반곡초등학교, 반곡중학교, 원주여자고등학교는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위치이며 원주의 명문학교로 자녀교육 걱정이 없는 이런 단지가 바로 학세권의 아파트 단지라 생각되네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아파트에서 약 300m 이내의 거리에 위치하는 반곡초등학교, 반곡중학교의 모습이에요. 초등학생도 대로를 건너지 않고 5분 이내에 통학이 가능한 위치로 초등학생을 둔 학부모님은 반기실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개교한 지 약 10여 년 된 반곡초등학교, 반곡중학교의 항공사진으로 원주의 명문 초등학교, 중학교의 모습이에요. 현재 시점에서 다소 비싸게 느끼실지 모르지만 향후에 아파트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토지비용, 자재비용, 인건비의 상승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아요.
앞으로 분양가의 상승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아요. 입소문으로 해당 지역과 타 지역에서 고객들의 방문이 줄을 잇고 있는 지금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분양가와 조금 더 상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의 전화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